안녕하세요. 오늘은 콩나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콩나물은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 몸에 매우 좋은 식물입니다. 콩나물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세포와 조직을 구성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특히 콩나물은 식물성 단백질이므로 동물성 단백질보다 소화가 쉬우면서도 체내에 적당한 양의 아미노산을 공급해줍니다. 콩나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식이섬유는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콩나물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케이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체내의 산화작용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며 비타민 케이는 골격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콩나물에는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특히 칼슘, 철분, 마그네슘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미네랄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콩나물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루테인이라는 성분도 함유되어 있습니다. 루테인은 노안 예방과 망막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콩나물은 저칼로리 유명합니다. 콩나물은 백 그램당 약 삼십 칼로리 정도인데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콩나물은 우리 몸에 매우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상 콩나물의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